옆면을 지금 뜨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한 코를 대각선 쪽 코를 하나 떠주고 여기서 이 시작했던 처음 코에 빼뜨기를 해줍니다. 넣고 빼고 빼고 그렇게 해서 하나가 완성이 됐어요. 바닥면이 완성이 됐어요. 이게 여기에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약간 넓은 카드 지갑이 됐죠. 바닥에서 몸판 올리는 거 할게요. 이제 기둥을 세웠고 여기서 보면 첫 번째 여기 빼뜨기 한 자리잖아요. 빼뜨기 한 자리에다 코를 하나 꽂아놔요. 그 다음에 그래서 기둥 하나 세우고 그 자리 빼뜨기 한 자리에다가 짧은뜨기를 하나 합니다. 이거 앞면 뜨는 건 아시죠? 그 다음 코를 하기 전에 여기 이게 두 번째 코잖아요. 그럼 첫 번째 코 여기다가 단수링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사선을 잘 걸어서 그 다음 코에 또 이렇게 헤링본뜨기를 합니다. 이렇게. 이게 살짝 여유있게 이렇게 잡아당겨 줘야죠. 이게 일자로 하지 말고 이렇게 이 바늘을, 코바늘을 약간 틀면 코가 길어져요. 길어지는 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해서 약간 길게, 앞에 거보단 살짝 길게, 그래야 사선이 나올 때 예쁘게 나오겠죠? 너무 길게 하면 거기에 울어요. 나온 부분이. 그러니까 울지 않은 적당한 선에서 해야 돼요. 그거는 좀 연습해 보면 할 수 있어요. 다른 실로 이게 이 실이 약간 자꾸 풀었다 다시 하고 다시 하기에는 이 실이 조금 그렇죠? 이 실 말고 그냥 일반 실 있잖아요. 털실이라든지 그 면실 같은 거, 그걸로 연습을 하세요. 여기는 코 그냥 그대로 다 코마다 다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코 늘림 없어요. 바닥에서 몸판 올라갈 때는 코 늘림 없이 그냥 바로 다 떠주는 거예요. 이렇게 떠주면 코가 이렇게 좀 약간 이렇게 올라가는 거 보이시나요?
자동으로 이렇게 돼요. 왜냐면 늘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가 쪼그라든다고 그러나? 쪼그라든다고 올라가는 모양, 몸판이 위로 올라가는 게 나오는 거죠. 늘리지 않았으니까 코를 늘리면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옆으로 자꾸 퍼지게 돼요. 이거는 퍼지지 않고 위로 올라가는 모양이 돼요. 처음에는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보이겠지만 다 뜨고 나서 이거를 예쁘게 돌려주면 돼요. 왜냐면 이게 보이는 면이잖아요. 지금 하는 게 보이는 면이고 이쪽 반대쪽이 안쪽이잖아요. 그죠? 안쪽은 다시 바깥쪽으로 펴주면 이게 펴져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되는 거죠. 각이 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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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지금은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번 한 단밖에 안 했기 때문에 이게 잘 표시가 안 돼요. 근데 좀 하다 보면 표시가 올라갈 때마다 단이 올라가는 게 보여요. 그래서 바닥면은 코를 가면 갈수록 계속 눌러주지만 바닥면에서 몸판 올라갈 때는 코를 안 눌러주고 그대로 두면 몸판이 올라가지는 거예요. 사선 코바늘뜨기입니다. 지금 한 단째 뜨고 있고요. 바닥에서 몸판 올라가는 쪽 한 단을 지금 뜨고 있고요. 이걸 몇 단을 더 떠줄 거예요. 마무리는 단추로 하거나, 그죠? 덮개를 만들거나, 덮개를 만들면 새진 카드가 흘러나오진 않겠죠. 새는 게 아니라 흘러나오진 않겠죠. 근데 이 작은 거를 지퍼하기는 좀 그렇고요. 그쵸? 자, 여기까지 뜨고요. 그 다음에 이 코를 넣고 이제 이 색, 이 칼라 핀은 필요 없고, 자, 여기 주황색 했던 거, 주황색이 첫 번째 코잖아요. 여기다 넣어서 빼고 빼요. 그러면 이렇게 각이 졌죠? 그럼 이걸 다시 돌려서 사슬코 하나 한 다음에 돌려서 뒤로 뜨는 거 말씀드렸죠? 첫 코에 빼뜨기 한 자리 첫 코에다 넣어서 이렇게 첫 번째 짧은뜨기 해줍니다. 짧은뜨기 해준 다음에는 이거를 첫 번째 코에 걸어줘요. 그러면 이건 빼뜨기 자리니까 빼뜨기 앞에 코까지 뜨겠죠. 그리고 여기서 뜬 다음에 여기 자리, 이 자리에 빼뜨기를 하겠죠. 원리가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돌아가는 거잖아요. 이렇게 돌아가서 여기까지 왔잖아요. 앞에 코까지 뜨고 여기서 여기 이 핀에 뜬 자리에다가 빼뜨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이제 여기를 좀 돌려줄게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나옵니다. 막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신기하죠? 저는 이게 처음에 신기했어요. 어떻게 이렇게 나오지? <laughs> 그랬답니다. 저는. 각을 자꾸 만들어줘야 돼요. 다듬어준다고 했죠? 손으로 이렇게 조물딱 조물딱 너무 조물딱 하면 늘어나지 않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 실의 특징? 장점? 장점이 돼야 되나요? 는 그런 것 같아요. 만들어준 대로 나는 거. 근데 제가 이거를 잘못 꼈나요? 이렇게 됐을까? 아, 이렇게 되는 거였구나. <laughs> 돌려서 다시 할게요. 근데 두 개를 같이 꼈어요. 다시 빼야겠죠. 뒷코까지 걸어가야 돼. 코까지 같이 껴서 살짝 한 코만, 앞에 코만. 네, 이렇게. 이건 빼야 되겠죠. 이거 같이 해놓으면 뜨기 힘들겠죠. 이렇게 놓고 여기에 걸어서 앞코에 넣고 빼기. 세 개를 한꺼번에 빼주기. 또 걸고 앞코에 넣어서 빼고 이거를 세 개를 한꺼번에 빼주기. 앞코에 걸고 그래서 빼고 한꺼번에 빼주기. 이런 식으로 반복합니다. 이거 사선 헤링본 뜨기 뒤로 뜨는 거예요. 이거는 앞에 한번 뒤에 한번 반복해서 뜨는 거예요. 그래서 지그재그 모양의 사선이 헤링본이 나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몇 단까지 떠야 되냐면 이 카드 만들어지는 높이까지 떠야 돼요. 최소한. 그러면 저렇게 해서 보면 처음이라서 지금 안 잡히는 거고요. 이게 여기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죠? 이 들어가는 게 높이가 이만큼 더 따겠죠. 거기까지 떠서 옵니다. 자, 이제 마무리 합니다. 카드 지갑을 다 마무리해서 했어요. 그러면 여기서 끝나겠죠? 이게 끝났을 때 이 안에 카드가 들어가야 되죠. 여기가 있네요. 여기는 카드를 몇 장 더 집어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저는 카드 위에 뚜껑을 만들 거예요. 뚜껑을 만들기 전에 이 전체적으로 기둥 하나 세우고 짧은뜨기를 한 단을 할 겁니다. 전체 다 짧은뜨기 한 단을 둘러줄 거예요.